아, 왜 이렇게 참가자가 없는 거야? 영생의 쇼미더머니, 어! 참가자다!
여기가 그 중등래퍼인가요?
네, 여기 중등래퍼 맞아요!
음. 그 초등래퍼 그 창시자 그 배채영 씨는 어딨죠?
어, 배찬영 씨가 하늘로 가셨어.
그, 그분 보러 왔는데.
아, 일단 그냥 저라도 보세요. 일단, 부를 노래가 뭐죠?
저는 메테오입니다.
오, 메테오. 아, 간지 점프 안 되네.
모두에게 말해 잊지 않고 왔다 이렇게
적당히 하다가 끊어라.
어, 그렇게 맛있게 죄송합니다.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.
어, 다시 할 기회도 없는 것 같은데요. 권혁빈 씨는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.
있습니다.
아, 잠깐만요. 제 심사위원 권한으로 프리패스권을 쓰겠습니다.
에?
권혁빈 씨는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무대.
눈? 오케이.
그럼 마지막 무대 듀엣 무대를 하겠습니다.
누구랑
미국에 갔다 오신 심사위원 배찬영 씨 나와주세요.
하하.
초등래퍼 우승자!
초등래퍼 우승자 배찬영입니다.
붕붕 한번 불러주세요. 모두가 위해서.
아, 붕붕은 저희가 초등래퍼 불러드릴 수 없고 듀오를 해야 되니 눈 같이 부릅시다.
키드입니다. 아, 키드입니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let's go.
얼른 시작하세요.
Let's go.
준비 시작.
네, 같이.
좋습니다. 먼저 부르시죠.
아.
배터리 일 더 남았잖아. 일 넣고 장났잖아. 입김에 불 어오잖아. 라면에 불 어먹잖아. 빈털터리 래퍼, 빈털터리 트래퍼, 빈털터리 플렉서, 빈털터리에서 가와이 순수했던 꿈 아이스 구석을 박 트와이스 피처링 박 동감형의 박스 킬밀리 사마가 사준 카메라 히트곡 뮤비 찍고 찍을 거야 백만. Snow falls from the sky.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. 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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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ce. 멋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 배로 막 벌어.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
배로 막 벌어. 어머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
눈이 와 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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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눈이 와.
예. 펑펑 펑펑 나 까먹었어.
귀찮아 보여 이제 친구들이 전부 모이네.
어, 배춘영 씨와 권혁빈 씨는 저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.
안 돼!
고등 래퍼를 기대해 주세요.
안 돼!
마지막이 될 쇼미더머니 텐 고등 래퍼를 기대해 주세요.
안녕.